네. 자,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필요조건, 충분조건 한번 볼게요. 자, P는 Q이기 위한 충분조건. P는 Q이기 위한 필요조건. Q는 P이기 위한 충분조건. Q는 P이기 위한 필요조건. 주어를 잘 보시면 돼요. P는 P는 Q는 Q는. 참고로 이거 조건입니다. 얘도 조건이고요. 둘 다 조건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시킨 대로 하시면 됩니다. 주어를 끊었죠. 잘 보세요. 자, P. 주어가 누구죠? P. 주어가 누구죠? Q. 주어가 누굽니까? Q. 됐죠? 우리가 보세요. 너가 돈이 충분하니까 돈을 주죠. 맞습니까, 지금? 반대로 너가 뭐 하니까? 필요하니까 돈을 뭐 합니까? 줍니까? 받습니까? 돈을 받죠. 아, 개꿀. 충분하니까 돈을 주고 필요하니까 돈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 P가요. 자, 무슨 조건이에요? 충분 조건. 주어 P가요. 필요 조건. 주어 Q는요. 충분 조건. 주어 Q는요. 필요 조건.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주어가 주어요. 주어가요. 주어가요. 자, 주어 P는 Q 되기 위한 뭐 한다? 충분 조건이다. 뭐 하니까? 충분하니까 돈을 줍니다. 장풍을 쏘는 거죠. 농담 같냐? 진짜야. 이해되시겠어요? 이번에는 주어 P가요. 돈이 뭐 합니까? 필요하니까 Q로부터 돈을 받죠. 왕! 이렇게. 아니, 그냥 이렇게 외우시면 끝이라고요. 예. <laughs> 이렇게. 야, 받아라. 이렇게. 자, 이번에 주어가 누굽니까? Q죠? Q가 뭐 하니까? 충분하니까 줍니다. P한테. 야, 받아라. 이렇게. 어, 주어 Q는요, 돈이 필요해요. 뭐로부터? P로부터 받는 거죠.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개꿀. 필수 십일 설명이 이게 끝입니까, 선생님? 어, 네. 십일 번 P라고 하는 아이는 X가 영보다 작다. Q라고 하는 아이는 자, X 플러스 절대값 X는 영이다. 한번 볼게요. 여러분, 얘는 이게 영 되려면은 이거 영이다 라고 돼 있잖아요. 쌤 맞니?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니? X가 영보다 작으면 절대값 X는 뭘로 바뀌죠? 부호가 바뀌어서 마이너스 X가 되니까 X에다가 마이너스 X 더하면 영이 된다는 거죠. 하지만 잘 들어보세요. 뭐도 가능해요. 뭐도 가능해요. 영도 가능하죠. 이렇게도 영이야. 따라오셨습니까? 얘들아 맞니? 이거 두 개 합쳐주면 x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거 만족하겠네요. 이거 이해되십니까? 그럼 범위가 누가 더 커요? 빨리요. 제발 부탁입니다. 작거나 같다. 누가 더 커요? 이건 작다. 범위가 누가 더 넓냐고요? 얘가 더 넓잖아. 이해되시겠어요? 그럼 포함관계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근데 문제는 P는 Q이기야 무슨 조건인가 이랬어.
자, P는 Q이기에 무슨 조건인가 라고 했어요. 선생님 이해되세요? 예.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가 돈이 충분하니까 돈을 쐈겠죠. 그래서 무슨 조건이죠? 어, 이렇게 푸는 거다. 새끼 이 번 하나 더 해볼게. P라고 하는 조건이 영이고 Q라고 하는 조건은 절대값 X 플러스 절대값 Y는 영이야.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영이면은 X랑 Y는 둘 다 뭐죠? 제발요. 너네 제곱에서 더해서 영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니? X가 영이고 and 동시에 뭐도 영이어야 되죠? 또 영이어야 됩니다. 따라오셨습니까? 얘는요, 절대값 씌워서 더했는데 영이라면요, 어떻게 되겠어요? 빨리. X가 뭐이고 영이고 and Y도 뭐여야 되죠? 영이어야 되죠. 야, 딴 건 안 돼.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럼 이 둘은, 둘은 이미 어때요? 둘이 내용이 같죠? 그럼 보세요. 잘 보세요. 주거니 받거니 했어요. 돈을 충분하니까 주기도 하고 돈이 모자라서 받기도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되나요? 이거 똑같다. 그래서 얘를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합니다. 주거니 받거니. 그러니까 둘이 똑같으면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그 충분 필요 조건이라고 안 합니다. 필요 충분 조건입니다. 음. 그 다음 삼 번입니다. 자, P라고 하는 아이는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등변 삼각형이다. Q 삼각형 에이비씨는 무슨 삼각형이다? 정삼각형이다.
여러분, 그 누가 더 경우의 수가 많은 것 같아요? 얘는 두 변의 길이가 같고 얘는 무슨 변의 길이가 같죠?
세변.
세 변의 길이가 같죠? 따라오셨습니까? 예? 그러면은 자, 생각해 봅시다. 이등변 삼각형은 정삼각형이 될 수 있나요?
없죠.
없죠. 근데 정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 될 수 있습니까?
음.
있죠. 그러면 어디가 더 경우의 수가 넓은 거죠?
정삼각 아닌가? 이등변. 세판이야.
아니, 이게, 이게 경우의 수가 더 넓은 거 아닌가?
P, P.
이등변 삼각형 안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보세요. 이등변 삼각형이 진짜 이런 것도 있겠지만 이것도 이등변 맞잖아. 근데 알고 보니 세 개가 같아서 이게 이등변인데 얘는 이렇게 돼서 그냥 다른 것 뿐이고, 근데 얘는 나홀로 무슨 삼각형이고 정삼각형이고. 아, 얘가 경우의 수가 더 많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에. 그럼 P는 Q이기야 무슨 조건입니까? 돈을 받았네, 주어가. 무슨 조건이에요? 돈 받았어. 무슨 조건? 필요 조건이죠. 네, 십이 번입니다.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과 집합관계. 필수 십이 번은 전체 집합에 대해서 피큐의 진리집합을 두 조건 small 피큐의, 아, small 피큐의 진리집합을 large 피큐라고 하자. 근데 not P는 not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Not P는 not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P,
주어가 누구세요? P가 아니고 not P죠.
나 P.
근데 이거 이기 위한 무슨 조건이라고? 필요 조건이다. 그러면 not P가, not P가, 자 보세요. P의 여집합은 맞아요. 필요하니까 돈을 뭐 했죠? 받았겠죠. 누구로부터 받죠? 어, Q가 아닌 놈으로부터 받죠. 따라오셨습니까? 얘들아 이해되니? 근데 집합할 때 이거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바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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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해석상 똑같다. P, 일, Q. 그래서 이게 보면 이게 내 안에 넣어 있다가 되거든요. 또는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보기에서 무조건 맞는 게 뭘까요? 항상 참인 거예요. 항상 참인 거예요. P 교집합 Q가 뭐가 된다? P가 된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정답 몇 번? 삼 번. 됐어요. 유형 십삼 번입니다.
근데 쌤, 왜 오렌지 나무가 나의 나의 모시는 나무가 됐죠?
예. 아, 그것은 제가 쓴 게 아닌데 말이죠. 누가 써놨더라고. 필수 십삼 번. 안타깝다. 마이너스 이 이상 오 이하 Q X가 A 이하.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 있대. 마이너스 A X A 마이너스 이 엑스 오, 이거 large P large Q, 주어가 충분하니까 줬다, 이렇게 되거든요. 무슨 말인지 알죠? 범위가 누가 더 큰 거죠? 마이너스 이, 오, 범위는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됐습니까? 네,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여기까지 갈 수 있고. 그래서 A는 이 이상이고 and A는 오 이상입니다. 그것을 만족하려면 그래서 A는 몇 이상이죠? 오 이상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새끼 이 번. X 플러스 삼이 영이 아니고 이것이 이십칠이 영이 아니게 필요 조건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라. 자, 주어가요. 이거 되기 위한 무슨 조건이라고 합니까? 필요 조건이라고 하죠. 그래서 필요하니까 돈을 받아요. 그렇다는 것은 이게 만족하는 게 이거거든요. 따라오셨어요? 네. 주어가 얘잖아요. 필요하니까 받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대우 써보면 어떻게 되나요? 뭐가, 뭐뭐가 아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여러분 헷갈리니까 대우 한번 써볼까요? 부정, 부정하고 위치를 바꿔보죠.
위치 바꾸면 됩니다. X제곱 삼 에이엑스 플러스 이십칠이 영이면, 아, 근데 죄송해요. 잠깐 요건 좀 지울게요. 요건 좀 지울게요. 죄송합니다. 네, 이건 제가 틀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조건 P라고 할게요. 그리고 얘가 조건 Q라고 할게요. 그럼 이게 방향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읽히는 거 아닙니까? 얘들아, 이해돼? 지금 대우는 조금 이따 쓰고 이해돼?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가는 거 아니야?
네.
이해되냐고? P이면 Q이다. 이렇게 된 거야.
네.
이해되시죠? 그럼 이걸 대우를 쓰면 어떻게 되죠? 뭐가 아니면 not Q이면 not P다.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삼이 영이면 not P이다는 x제곱 삼 엑스. 오, 지금 너무 아파요. 는, 는 영이다. 아, 큰일 났네 이거. 씨, 뭐지? 어, 배를 자꾸 찌르는데. 어, 너무 아프다. 이렇게 된 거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x자리에 뭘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을 대입을 하면 얘는 얼마? 구 마이너스 구 에이 플러스 이십칠은 영이니까 마이너스 구 에이는 마이너스 삼십육, a는 얼마? 사가 됩니다. 답이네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백구십 쪽까지. 오휴.